네, 빨리합니다. 네, 우리은행 직장인 셀럽이죠. 뭐 급여나 이런 거를 정기적으로 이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주는 건데, 뭐 이용료나 이런 건 없고요. 은행에서는 가두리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계속 하는 거죠. 근데 이거 서비스 가입하면은 스타벅스 10만 명. 근데 이거 안 한 분들 지난번 예전에도 한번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안 한 분들 있으면은 가볍게 스타벅스 한 잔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매주 목요일 경품 지급이고 100%고요. 근데 이 이벤트고요. 네, 10월 5일부터 시작했고 12월 31일까지인데 직장인 셀럽 가입 이용 동의하면은 스타벅스 지급이 100%입니다. 매주 목요일 날 이번 주에 하면 다음 주 목요일 19일 날 들어오겠죠. 들어오고 선착순 10만 명인데 뭐 다 준다는 얘기죠, 사실상. 혹시 가족 중에 안 한 분들 있으면은 우리은행 계좌가 있으면은 공유를 하면은 꿀머니 1000꿀을 받는다고 합니다. 이것도 선착순 10만 명인데 하는 방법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. 뭐 급여를 이체하면은 급여 내역, 지출 내역, 주요 지출 한눈에 뭐 보여지는 뭐 이런 서비스라 그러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마이데이터 서비스랑 좀 붙인 것 같고, 사실상 이걸부터 뭐 리워드를 주고 그런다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6개월 내 급여를 이체했다 그러면은 300만원 한 명 추첨 대상이고, 금융상품 5가지 중 3가지 이상을 참여를 해야 되니까 난이도가 있으니까 당첨 확률도 높을 수도 있겠죠. 혹시나 6개월 내에 우리은행을 주은행으로 쓰는 분들이라면은 그보다 좀 난이도는 낮지만 3개월 이상 50만원 연속 이체는 한 명 50만원권 국민관광상품권 호텔이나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거죠. 그 외 매월 꿀머니 당첨인데 200만에서 1포인트, 네, 1포인트가 있다는 건 1포인트를 많이 주겠다, 네, 그런 뜻이겠죠. 그 룰렛 돌리는 것도 있고 매달 추천 상품 가입 시 추가 혜택도 있습니다. 매월 선착순이고요. 네, 뭐 이런 게 있으니까 혹시나 우리은행 주계좌로 쓰는 분들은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주계좌가 아니라 그러면은 뭐 우리은행 계좌가 있다 그러면은 한 장 받아가면 되겠죠. 네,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